너 학교 의자에서 의자 때문에 바지 찢어진 거 없냐? 나 벌써 세 개인가 네 개 찢어졌어.
걸려가지고.
어, 거기 그 뭐 있잖아. 뭐 스테이플러 같은 거 갖고 온 거야 이제.
지하 2층에서 이제 올라가.
어,
그것 때문에 존나 찢어졌어 지금.
이제 1층이야.
벌써 네 개야. 와,
오늘 내가 바지 골라줄게 내가.
이제 1층이야.
와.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딱 봤는데 엄마, 어, 야, 네 바지 찢어졌다.
응.
아, 나도 하나 찢어졌던데. 뜯고 들어가야겠다.
너 못 살 수도 있.
4층 눌러봐.
내가 눌러놨어.
들어가자, 쭉 들어가고.
그 바지랑 이제 그래 진짜 몇 번 당하니까
2층 눌러봐. 2층? 어디 있어? 저기 어디?
존나 막 바닥 막 눈 안 대보고
4층 눌러졌나?
눌러줬어요.
안 돼.
아, 예, 감사합니다.
2층 눌렀어. 눌렀어요. 아니요.
눌러줬어.
그쪽에
하나
어?
응? 맞는데.
하나랑 먹어야 되는 거야.
얼굴 나 세수만 하고 나와.
어?
하나랑 먹어야 되는 거야.
응. 그래.
재밌어? 네. 재밌지 뭐. 그것도 없었으면 재미없지 뭐 그래.
하나랑
응?
근데 왜 이렇게 빨리 다쳤어?
먹자 하고 나는 안 자고
똑같은
모르겠어.
나갈게.
숭볼 사람 없잖아.
셋이 먹자 하면 난 나갈게.
5층 먹겠다는 7층 못 올라가나?
나도 그러면 해줄 수 있지.
즐거운 거지, 지가.
너도 안 가봤잖아.
진짜 그렇게
가봤어?
아니, 아, 나못 갈 것 같아.
지가 그걸 신경을 쓰고
둘이 먹어.
얼굴이 땡하네.
나단데 됐어.
아, 만들지 말자.
나갔다.
이게 아니야.
안 돼, 자.
어?
이게 7층 못 올라가네.
거기가 제일 괜찮다고 하더라고.
야, 5층까지만 올릴게.
내릴게요.
자기가 한 거지.
엄마 내릴게요. 내릴게요. 네. 아, 2층이구나. 가봐, 밥 먹어. 안 갖고 걸었다고.
그, 내가 신도림도 그거 하나 불편하더라. 한 층에 홀이 몇 개가 있는 거야.
5층. 맞아. 이쪽이 나가는 거잖아. 어?
그리고 저기 신도림 그 테크노만 그냥 연결돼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저거 하더라고. 테레마트.
오랜만에 먹어서.
돌려서 다르게 가야 돼.
똥.